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최근 애정하고 있는 향기 아이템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먼저 제 인스타그램을 팔로우하고 있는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최근 도쿄에 다녀왔어요. 그래서 도쿄에서 데려온 향기 아이템들, 국내에 새로 출시된 새로운 향기 아이템들을 함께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바디 제품 마니아인 만큼 바디 제품 위주로 선정해봤고요. 사실 제가 도쿄에서 쇼핑한 제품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어, 이걸 도쿄 쇼핑 하울로 풀어볼까 하다가 향기 아이템을 따로 풀어보고 도쿄 쇼핑 하울에서는 조금 아기자기한 제품들로 소개해드릴까 하거든요. 오늘 영상에서는 도쿄에서 데려온 메인 향기 아이템들을 소개해드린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편에 올라올 도쿄 쇼핑 하울도 기대해주세요. 그럼 먼저 도쿄에서 데려온 향기 아이템들을 소개해드릴게요. 가장 먼저 소개해드릴 제품은 SHIRO라는 브랜드의 제품이고요. SHIRO는 흰색, 백색을 뜻하는 일본어예요. 패키지부터 제 취향을 완전 저격한 브랜드고요. 요즘 SHIRO라는 브랜드가 일본에서 정말 핫한 브랜드거든요. 이 매장 인테리어와 향기부터 완전 제 취향을 제대로 저격한 브랜드예요. 그래서 저와 취향이 비슷하신 분들은 무조건 좋아하실 만한 브랜드이고, 일본에서 지금 SHIRO보다 핫한 뷰티 브랜드가 있을까 싶어서 이렇게 향기 아이템 컨텐츠로 넣어봤고요. 우리나라 관광객분들이 바디 미스트를 많이 구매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바디 미스트도 데려왔고요. 헤어 오일도 데려왔습니다. 향수 미니어처까지 <laughs> 데려왔는데요. 아, 어떤 제품을 먼저 소개해드릴까 고민을 했는데 SHIRO 매장은 한번 들어가면 나올 수 없겠더라고요. 향기 자체가 정말 다양해요. 그리고 제 취향을 저격한 향기가 가득했어요. 같은 향기여도 제형별로 향기가 미묘하게 차이가 나요. 그래서 SHIRO 입문자라면 오드 퍼퓸을 구매해보시는 걸 가장 먼저 추천해드리고 싶고요. 오드 퍼퓸 향기가 전체적으로 그 기복이 가장 적은, 호불호가 가장 적은 향기에 속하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바디 미스트 같은 경우는 같은 향기여도 특정 향기가 강하게 느껴지는 경우가 많은데 오드 퍼퓸은 전체적인 향기가 조화롭게 조향이 된 향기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SHIRO 입문자라면 무조건 오드 퍼퓸으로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오드 퍼퓸과 바디 미스트는 화이트티 향기로 구매를 했고요. 헤어 오일은 화이트 릴리라는 제품으로 구매했어요. 요즘 일본이 wet hair가 유행이거든요. 그래서 wet hair를 연출하기 가장 좋은 오일, wet hair 입문자분들도 쉽게 wet hair를 연출할 수 있는 입문자가 사용하기 좋은 헤어 오일이에요. 그리고 빼놓을 수 없는 미니어처 향수 화이트티 향기와 사봉, 그리고 얼그레이 이 세 가지 종류로 구매해봤어요. SHIRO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향기가 이 화이트티와 사봉 향기라고 하더라고요. 직원분께서 사봉과 얼그레이 향기를 같이 레이어드해도 좋다고 알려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얼그레이 향기도 너무 매력적이어서 사봉과 함께 레이어드 해보기 위해 구매를 해봤어요. 이 제품들은 아마 저도 휴대용으로 가장 많이 가지고 다니지 않을까 싶고요. 선물하기에도 딱 좋은 사이즈예요. 그죠?
화이트티 오드 퍼퓸을 소개해드릴게요. 화이트티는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청아하고 맑은 floral fresh 향기예요. 그래서 첫 향은 greenery하면서 약간 fresh한 향기가 느껴진다면 잔향은 플로럴 계열의 향기가 훨씬 더 오랫동안 남는 것 같아요. 첫 향이 그린 티 향기 때문에 약간 익숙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런데 그 엘리자베스 아덴의 그린 티처럼 그린 티야 하는 향기가 아니라 그냥 은은하게 스쳐 지나가는 정도라 부담 없이 사용하기 좋고요. 이 바디 미스트가 그린 티의 향기가 훨씬 더 강하게 느껴져요. 그래서 오드 퍼퓸이 플로럴의 잔향으로 남는다면 바디 미스트는 약간의 greenery한 향기가 더 더해져서 시원하고 fresh한 향기를 선호한다면 바디미스트, 따스한 플로럴 계열의 향기를 선호한다면 오드 퍼퓸으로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바디 미스트는 한 시간 정도가 딱 마지노선이라고 본다면 오드 퍼퓸은 그래도 두세 시간 정도 유지가 되는 것 같고요. 청순하고 순수한 느낌이 드는 향기다 보니까 봄, 여름에 잘 어울리는 향기이고요. 두 가지 중에 꼭 하나를 선택해야 한다면 저는 무조건 오드 퍼퓸이에요. 가격대가 조금 나가더라도 바디 미스트보다 오드 퍼퓸을 구매해서 향기를 오랫동안 경험해보셨으면 좋겠고요. 다음은 화이트 릴리. 화이트티와 사봉이 가장 인기가 많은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헤어 제품을 구경할 때 그 두 가지 제품을 메인으로 계속 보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아무리 맡아봐도 아, 느낌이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 다른 향기로 테스트를 해봐야겠다 하고 헤어 오일은 화이트 릴리로 한번 선택을 해봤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이건 한국에서 전혀 경험해보지 못한 향기예요. 그래서 헤어 오일은 화이트 릴리로 선택하게 됐고요. 이 화이트 릴리는 솔직히 헤어 오일 향기가 가장 좋더라고요. 이렇게 묽은 타입의 제형이에요. 그래서 wet hair를 연출하기 좋은 제품이라고 했잖아요. 아, 벌써부터 향기가. Wet hair는 사실 머리가 짧아질수록 예쁜데 모발이 많이 건조한 상태라 이 정도만 발라줘도 충분히 wet hair로 연출하기 좋더라고요. 그리고 우리나라도 날씨가 습해져서 조만간 wet hair가 유행하지 않을까 싶을 정도이거든요. 이렇게 모발을 차분하게 만들어주면서 자연스러운 wet hair, 너무 부담스럽지 않은 wet hair를 연출할 수 있다. Wet hair 입문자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은 헤어 오일이기도 하고요. 어떤 향기냐면 고급스러운 플로럴 향기라고 해야 할까요? 그 백합 향기가 가장 많이 느껴지는 제품이고요. 마찬가지로 저와 비슷한 계열의 향기를 선호하시는 분들이 정말 선호하실 만한 향기예요. 그리고 화이트티 오드 퍼퓸과 함께 사용하기에도 좋은 향기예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제품을 가장 많이 레이어드하고 있고요. 그리고 휴대용 향수, 이제 사봉과 얼그레이 향기가 남았거든요. 먼저 사봉, 직원분께서 화이트티와 사봉이 베스트셀러 향기라고 알려주셨거든요. 사봉은 비누 향기로 시작해서 파우더리하게 마무리되는 향기예요. 약간 섬유유연제 향기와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요. 그렇다 보니까 사계절 모두 사용하기 좋은, 계절을 가장 타지 않는 호불호 없는 향기에 속해요. 남성분들도 사용하기 무난한 향기이고요. 이 비누향 자체가 특별하지 않게 느껴질 수 있거든요. 얼그레이와 함께 사용해도 좋다고 직원분께서 알려주셔서 이 얼그레이도 데려왔는데 얼그레이 자체도 너무 매력적인 향기예요. 남성분들이라면 얼그레이나 사봉으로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제품별로 미묘하게 향기가 다르다고 했잖아요. 얼그레이도 무조건 오드 퍼퓸으로 테스트해보셔야 돼요.
처음 맡았을 때 음? 하는 향기가 있고 잔향이 매력적인 향기가 있잖아요. 이 향기는 첫 향부터 헉! 하고 눈이 동그래지는 향기예요. 분사력 한번 보여드릴게요. 진짜 형태로 따지자면 볼매? 맡으면 맡을수록 매력적인 향기. 그래서 안 데려올 수 없었고요. 사봉. 한국에서 대체할 수 있는 향기가 둘 다 없어요. 그래서 도쿄 놀러 가시면 무조건 구매하셨으면 좋겠고요. 이 두 가지 향기를 지금 같이 뿌렸는데 특정 향이 도드라지지 않을 정도로 정말 잘 어울려요. 그래서 이 두 가지 향기 믹스해서 쓰시면 나만의 향기를 만들 수 있을 것 같고요. 화이트티는 엇비슷한 향기를 찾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솔직히 못 찾았어요. 그래서 저도 화이트티를 다양한 제품으로 데려왔고요. 이 사봉과 얼그레이도 흔할 것 같은데 한국에서 찾기 정말 어려운 향기거든요. 그래서 SHIRO 가시면 화이트티 무조건, 사봉 무조건, 얼그레이 무조건. 그냥 다 데려오라는 거네. 이 세 가지 향기 말고도 다양한 향기들이 있거든요. 근데 여행 갔을 때 시간도 없고 너무 많은 향기 테스트하기 어렵다, 그리고 평소 제가 추천하는 향기템들을 믿고 사용하셨다 하시는 분들은 화이트티, 사봉, 얼그레이 이 세 가지 향기로 테스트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봄, 여름에 잘 어울리고 따스한 플로럴 계열의 향기를 선호한다면 화이트티, 그리고 계절을 타지 않고 남녀 공용으로 사용하기 좋은 향기를 찾으셨다면 사봉과 얼그레이 향기로 추천드리고 싶어요. 앞에서 소개했던 것처럼 지금 일본의 젊은 층이 가장 좋아하는 브랜드 중 하나이기도 하고요. 내가 뷰티 마니아다 하시는 분들은 일본에 놀러 가셨을 때 SHIRO 매장은 꼭 방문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 SHIRO 매장은 시간을 억지로 내서라도 꼭 방문해 보세요. 다음도 마찬가지로 일본에 놀러 가시면 꼭 구매해 보셨으면 하는 향기템이거든요. 제가 몇 년째 정착 중인 섬유 탈취제이고요. 이번에 도쿄에 간 김에 저도 대량으로 데려온 아이거든요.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있는 섬유 탈취제라 같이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란도린이라는 브랜드의 제품이고요. 되게 고급스러운 향기라고 해야 될까요? 플로럴도 아니고 과일향도 아니고 머스크도 아니고 그 사이에 정말 애매하게 걸쳐 있는데 이렇게 고급스러운 향기가 날 수 있어? 하는 향기예요. 의류, 침구, 차량 내부 등등 뿌릴 수 있는 모든 곳에 다 뿌릴 수 있는 섬유 탈취제이고요. 처음에 탁 뿌렸을 때 독하게 향기가 나는 제품이 있다면 이 란도린은 은은하게 오래가는 섬유 탈취제예요. 일본 향기템들은 공통적으로 따스한 향기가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본 하면 떠오르는 특유의 따스한 플로럴 계열의 향기이고요. 이 향기는 비티에스 정국님이 사용하시는 걸로도 유명하더라고요. 제가 사용하고 있는 향기템들을 소개해드리면서 찾아보면은 의외로 비티에스 정국님이 제 향기 취향과 비슷한 경우가 많더라고요. 남성분들도 사용하기 좋은 향기예요. 아, 제가 정국님이랑 같은 샵에 다니거든요. 제가 마지막에 머리를 할 때 매직이랑 톤 다운을 동시에 하는 바람에 진짜 지루하게 샵에 앉아 있었어요. 너무 시간이 안 가는 거예요. 특히 저처럼 이렇게 굵고 숱 많은 모발을 지니신 분들은 매직할 때 정말 맘먹고 샵에 가야 되잖아요. 하, 정말 너무 지루하겠다 싶었는데 하필 그날 제가 휴대폰을 풀 충전을 못한 거예요. 충전기도 안 가져갔어. 그래서 계속 하고 싶었는데 휴대폰을 볼 배터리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테이블에 올려놓고 거울만 무작정 쳐다보고 있었어요. 그런데 맞은편에 누가 봐도 피부, 흰 피부가 돋보이는 분이 걸어오시는 거예요. 딱 완전 all black으로 입고 계셔서 흰 피부가 더 돋보여. 안 쳐다볼 수 없었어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시선이 갔는데 정국님인 거예요. 와, 눈이 왜 이렇게 커? 피부도 너무 하얗신 거예요. 아, 이래서 연예인들은 실물을 봐야 되는구나. 하여튼 그래서 실물이 훨씬 더 멋있었다는 얘기예요. 샵에서 정국님 만난썰 <laughs> 한번 짧게 털어봤고요. 이 란도린도 일본에 놀러 가시면 선물용으로 구매하시기 좋은 제품이니까 한번 사용해 보셨으면 하는 섬유 탈취제입니다. 요즘엔 직구도 잘 돼 있어서 직구로 구매하시는 것도 어렵지 않을 거예요. 다음은 산타마리아 노벨라에서 이번에 새로 출시된 메디치 가든 컬렉션 제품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네 가지 제품으로 출시된 향기이고요. 제품 패키지도 너무 고급스럽고 예쁘지 않나요? 단상자도 너무 매력적이에요. 메디치 가문의 희귀한 꽃이나 식물에서 영감을 받은 컬렉션이고요. 원료의 스토리를 알고 향기를 맡으면 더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스토리와 함께 향기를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바디워시 겸 bubble bath로 사용할 수 있는 바뇨시우마, 그리고 바디로션인 크레마 플루이다. 메디치 가든 컬렉션은 개인적으로 향수보다 이 바디 제품의 향기가 훨씬 더 매력적이고 우아하게 느껴지더라고요. 전체적으로 더디지만 오래가는, 유행을 타지 않는 클래식한 향기로 조향이 되었고요. 이 매그놀리아와 아이리스는 생화 향기에 가까운 향기로 조향이 되었더라고요. 먼저 매그놀리아. 매그놀리아는 메디치 가문의 정원을 가득 채워놓은 꽃이에요. 그만큼 많은 사랑을 받은 향기겠죠? 매그놀리아의 화려한 향기에 엠버와 머스크의 따스함이 더해져서 사계절 모두 무난하게 사용하기 좋은 플로럴 계열의 향기예요. 이렇게 눌러서 오픈을 해주고요. 크레마 플루이다 자체가 부드럽게 발리는 제형이라 여름에 바르기에도 좋아요. 바디 미스트만 선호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솔직히 여름에 따가운 햇볕을 많이 받다 보니까 바디 미스트만 사용하기에는 피부가 많이 건조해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부드럽게 발리는 바디 로션도 번갈아 가면서 발라주시는 게 좋고요. 여름에도 부담 없이 바르기 좋은 바디 로션이에요. 생화 향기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를 듯한 향기에 가까운 것 같아요. 그래서 호불호가 가장 적은 향기에 속하고 매그놀리아 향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아이리스 향기도 마음에 드실 거예요. 매그놀리아가 따스함이 느껴지는 플로럴 계열의 향기였다면 아이리스는 싱그러움이 느껴지는 플로럴 계열의 향기, 피렌체를 상징하는 아이리스라는 꽃의 원료를 주요 원료로 사용한 제품이고요. 매그놀리아는 성숙한 플로럴 계열의 향기라면 아이리스는 순수한 플로럴 계열의 향기.
플로럴 계열의 향기를 처음 접하는 분들이 가장 무난하게 사용하기 좋은 향기일 것 같고요. 제가 가장 추천하고 싶은 두 가지 향기인데요. 마찬가지로 저와 비슷한 계열의 향기를 선호하시거나 은은하고 부담스럽지 않은 플로럴 계열의 향기를 선호하신다면 이 두 가지 향기가 가장 적합하실 거예요. 생화를 품에 안은 듯한 자연스러운 플로럴 계열의 향기가 느껴져서 부담 없이 사용하기 좋은 향기예요. 아이리스는 봄, 여름에 사용하기 좋은 플로럴 계열의 향기라면 매그놀리아는 사계절 모두 무난하게 사용하기 좋은 향기로 추천드리고 싶어요. 바디워시와 함께 출시된 제품인 만큼 함께 사용하면 향기가 조금 더 오랫동안 유지되거든요. 바디워시로 향기를 자연스럽게 입혀준 다음 바디로션으로 피부의 수분과 보호막을 형성해주면 은은한 플로럴 계열의 향기를 오랫동안 유지하실 수 있을 거예요. 다음은 플로럴 우디 계열의 향기인 젤소미노를 소개해드릴게요. 젤소미노는 자스민 계열의 향기예요. 메디치 가문의 그란듀카 코시모 삼 세가 이 향기에 빠져버리면서 나 말고 아무도 사용하지 마, 다른 사람들이 이 꽃을 재배하는 것조차 금지시켰다고 해요. 그런데 그 금기를 깰 수 있었던 유일한 사람이 그란듀카 코시모 삼 세가 사랑에 빠졌던 여인이라고 하거든요. 얼마나 독점하고 싶었던 향기였으면 나 그리고 내가 사랑하는 여인 빼곤 아무도 사용하지 마 라고 말을 했을 정도인지, 그만큼 오늘 소개해드릴 네 가지 향기 중에서 남성분들이 가장 사용해보기 좋은 향기예요. 꽃 종류보다는 풀잎에서 느껴질 법한 향기에 우디 향기가 더해진 향기? 남성분들은 사계절 모두 무난하게 사용하기 좋은 향기일 거예요. 메디치 가든 컬렉션에서 남성분들이 사용하기 좋은 향기를 찾으셨다면 젤소미노 추천드리고 싶어요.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비자리아. 비자리아는 유자 향기가 돋보이는 시트러스 계열의 향기예요. 비자리아는 피렌체에서 처음 발견되었다가 급작스럽게 자취를 감춘 과일인데요. 천구백팔십 년에 빌라디 카스텔로 정원에서 발견된 신비로운 과일이에요. 오렌지 껍질에서 느껴질 법한 그 쌉싸름함에 유자의 상큼한 향기가 더해진 향기라서 봄, 여름에 정말 잘 어울릴 법한 향기고요. 시트러스 계열의 향기를 좋아한다, 그런데 흔하지 않은 시트러스 계열의 향기를 찾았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비자니아. 기존에 출시되었던 프리지아와는 전혀 다른 계열의 시트러스 향기예요. 과일에서 느껴지는 상큼함이 느껴지는 시트러스 계열의 향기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메디치 가든 컬렉션에 향수를 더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로사 가데니아 향수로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물론 여성분에 한해서요. 제가 이 로사 가데니아를 최근에 맡게 되었거든요. 제가 바디 제품 마니아이다 보니까 향수는 크게 눈길을 주지 않고 있었어요. 그런데 구독자분이 제가 그 토니코페르 라펠레 향기를 좋아하니까 이 향기를 꼭 맡아보시라고 추천해 주시는 거예요. 분명히 맡았을 때 내 취향이 아니었는데 그 향기가 똑같다고? 하고 향수를 테스트해봤는데 어머나, 바디 제품 향기하고 다른 거예요. 이 향기는 진짜 그 토니코페르 라펠레 향기인 거예요. 향수를 쳐다보지도 않고 있었던 이건 내 자신의 잘못이다. 너무 편견에 갇혀 있었다. 어, 이게 몇 밀리리터지? 오십 밀리리터는 휴대용으로 가지고 다니면서 사용하고 있고요. 원래는 프리지아 제품과 사용하고 있는 향수인데 메디치 가든 컬렉션의 이 매그놀리아와 아이리스와 함께 사용해도 정말 잘 어울리는 레이어드하기 좋은 향기였어요. 최근에 이 로사가데니아 향기에 빠져버린 바람에 백 밀리리터는 집에 두고 장식용으로 하나 두고 있고요. 오십 밀리리터는 휴대용으로 같이 가지고 다니고 있어요. 산타마리아 노벨라의 다양한 바디 제품이 있잖아요. 로사가데니아는 산마노 바디 제품과 웬만하면 다 조화롭게 잘 어울리는 편이더라고요. 오늘 소개해드린 향기템 중 탑쓰리를 뽑아보려고 하거든요. 먼저 삼 위, 매그놀리아. 메디치 가든의 신제품 중에서 가장 추천하고 싶은 향기이고요. 아무래도 계절을 타지 않고 사계절 모두 무난하게 사용하기 좋은 따스한 플로럴 계열의 향기이다 보니 메디치 가든 컬렉션 중에서 어떤 향기를 사용해야 좋을지 고민하셨던 분들, 아니면 오프라인 매장 방문이 어려우셨던 분들에게 무난하게 사용하기 좋은 제품으로 추천해드리고 싶은 향기예요. 다음은 이 위, 란도린. 란도린 섬유탈취제도 아마 호불호가 거의 없을 것 같은 향기예요. 가격도 착하다 보니까 무난하게 누구나 사용하기 좋은 제품으로 추천드리고 싶어요. 섬유탈취제 외에도 뭐 섬유유연제, 디퓨저 등등 다양한 제품이 출시되고 있거든요. 란도린 클래식 플로럴 향기는 꼭 맡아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대망의 일 위! 사실 다들 예상 가능한 향기일 수 있어요. 화이트티. 화이트티 중에서도 오드 퍼퓸으로 추천해드리고 싶고요. 세 가지 향기가 다 매력적이에요. 그래서 이 화이트티, 사봉, 얼그레이 다 일 위를 주고 싶은데 화이트티 오드 퍼퓸은 일본 놀러가시면 꼭꼭꼭 반드시 테스트해보시길 추천드리고 싶어요. 오늘은 이렇게 제가 최근 애정하고 있는 향기 아이템들을 소개해드렸어요. 도쿄 여행을 계획 중이신 분들, 새로운 향기 아이템을 찾고 계셨던 분들에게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